Hola, こんにちは, Hi, 안녕하세요. 원문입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15일입니다. 광복절이자 또 통일된 한반도의 1주년 특집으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는데요. 통일을 준비하면서 9개 사투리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러면 바로 지금 보여드릴게요. 야, 있냐. 내가 광주 출신이어갖고 전라도 사투리부터 한번 해볼 건디 약간 어색해도 그냥 웃어줘보러. 알겠지? 어렸을 때부터 한반도 평화를 위한 활동을 계속 해왔는데요. 생각보다 통일이 일찍 찾아온 것 같아요. 윗동네 할마이 할아바이가 그리워하던 아바지 엄마이를 볼 수 있게 됐을겨. 80여 년을 떨어져 지냈으니 다른 점이 한둘이 아닌 것이 당연한 것이지요. 다른 점들을 조금씩 맞춰나가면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래 봤을 때 웃동네과 아랫동네 사람들 모두 한가득입니다. 만났을 때 밥 먹었시오? 물어볼 수 있는 게 정 아니겠습니까? 어디서 왔습니까? 물어보지 말란 말이야. 반갑습둥 하면서 그 사람의 내면을 봐야 한다 이 말이야. 사투리 하나라도 배우려고 영상 보러 들어온 너희들도 야 진짜 머세머세. 윗동네 아랫동네 사람들 전부 다 같이 마음을 열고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존중해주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 빨리 적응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통일된 지 막 1년 됐는데 무사경 다 올렸디 나는 한반도의 미래가 너무 궁금해서 지라시게 짓거졌죠이. 와따, 나 전라도 사투리밖에 제대로 한 게 없이야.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